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티비의 내과 전문의 유대현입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타이레놀을 알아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부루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열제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아세트아미노펜과 이부프로펜. 근데 이부프로펜이 사실 고유 명사는 아니거든요. 성분명 중에 하나인데 이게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중에 하나라는 뜻인데 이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부프로펜, 아세트클로페낙, 디클로페낙, 나프록센 여러 가지 이런 성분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단은 편의상 이부프로펜은 엔세이드다, 즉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라고 가정하고 제가 뒤에부터 이제 편의상 그렇게 통칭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부루펜이라고 한 게 어린이 부루펜이 우리 편의점에서 팔거든요. 그래서 이 어린이 부루펜, 이부프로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부프로펜은 그때 이제 타이레놀이 뭐 타세놀, 서스펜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품명으로 불린다고 말씀드렸듯이 이 이부프로펜도 말씀드린 푸르, 부루펜이라는 게 어떤 상품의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고유 성분은 이부프로펜이라는 건데 그게 이지엔, 캐롤, 애니펜, 부루펜, 에드빌, 그날엔 이 모든 게 이부프로펜을 똑같은 성분으로 만들었고 회사만 달라요. 그래서 일단 판매량, 이부프로펜 중에 판매량 일 위는 이지엔이라는 거고 역시 부동의 일 위가 타이레놀이죠. 해열제 중에서. 그리고 탁센, 맥시부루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종류의 엔세이드, 즉 비트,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라고 앞에 말씀드린 그 성분을 가지고 만들어진 상품 이 두 가지만 다른 거고, 여기 보시면 대부분 이부프로펜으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이부프로펜이 아까 여러 가지 상품으로 만들어져 있지만 어떤 거는 시럽으로 만들어져 있고 어떤 거는 알약으로 만들어져 있고 용량도 다 달라요. 그리고 어떤 거는 연질 캡슐로 만들어져 있고 어떤 거는 크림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성분도 어떤 건 이부프로펜 아르기닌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어떤 건 그냥 이부프로펜으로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약간의 성분과 제형과 용량들이 조금씩 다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제가 이제 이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부프로펜이 사실 해열제로서 소아의 해열을 위해서 가장 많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많이 쓰이고 있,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이제 이부프로펜이 타이레놀보다 더 우수하냐 아니냐는 아직 연구 결과가 뚜렷하지 않고, 그리고 이부페론, 이부프로펜과 타이레놀을 번갈아 가면서 투여하는 게 과연 효과적이냐라고 해서 그 부분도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다는 거죠. 오히려 그렇게 헷갈려, 어, 번갈아서 쓰면 헷갈릴 우려가 있다는 데에 여러 논문 데이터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부프로펜을 만약에 단독으로 투여한다면 이제 타이레놀도 용법이 중요하다 말씀드렸듯이 이부프로펜도 하루에 최대 사 회까지만 투여 가능해요. 타이레놀은 다섯 회였죠. 근데 한 번 투여할 때 여기 보시면 일일량이 전체 삼십 킬로그램 미만인 우리 아이들을 한해서는 총 이십오 밀리리터를 넘으면 안 돼요. 여기 보시면 뭐 일 세, 이 세에 따라서 한 번에 줄 수 있는 그 시럽의 용량이 삼에서 오 밀리리터고 삼에서 육 세는 오에서 팔 밀리리터, 칠에서 십 세는 팔에서 십 밀리리터고 십일에서 십사 세는 십에서 십삼 밀리리터인데, 가령 우리 한 친구가 뭐 칠 세에서 십 세인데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 미만이에요. 그럴 경우에서는 하루에 이십오 밀리리터 초과해서는 안 되니까 팔 밀리리터를 세 번까지만 줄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 부루펜이 소화 장애를 일으킬 위험이 있거든요. 근데 이부프로펜 같은 경우에서는 다른 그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중에서 그나마 제일 그 소화기 장애, 그 위궤양이나 위염을 덜 일으킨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에서만 구할 수 있는 이제 해열제 중에 하나인 해열제 중에 비스테로이드성 해열제는 이부프로펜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여기 말씀드렸듯이 어린이 부루펜 시럽 팔십 밀리리터만 편의점에서 팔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 이제 타이레놀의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 말씀드렸고, 그 편의점과 약국에서 파는 부루펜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봤더니 일단은 용량이 조금 달라요. 편의점용은 팔십 밀리리터고 약국용은 구십 밀리리터, 약 십 밀리리터가 더 적게 편의점에 들어있는데, 가격은 편의점은 육천육백 원, 약국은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정도로 용량도 적게 들어있는데 가격도 더 비싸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모든 게, 모든 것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 부루펜의 부작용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